아, 안 돼. 아! 미친 거 아니야? 7,250명.
6,371명.
5,477명. 아, 제발 저 이거 하게 해주세요. 아니, 왜 이렇게 빡센 거야? 왜?
아니, 이게 사생활 보호 필름 붙여서 안 보여요, 멀리서. 그래서 아까 꺼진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4,551명.
아직도 4,000명대야. 3,000명 된다. 이제 3,975명.
아, 진짜 제발 하느님.
아니, 이렇게 빨리 빠지는 게 불길한 게 이제 접수 마감됐습니다 하고 다다다다다 빠지는 거 아니야? 친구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친구 했을란가? 아, 너무 궁금한데 확인도 못해. 근데 전 더 긴장되는 게 뭔지 아세요? 이거 화면 다음으로 넘어갔을 때 막 빠르게 입력해야 되는데 저 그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. 지금 2,000명. 이제 1,000번대로 넘어갑니다. 이제 곧 있으면. 1,968명이야!
진짜 너무 떨려요 지금.
이제 곧 100번대라고요. 아, 어떡해.
와. 900번! 977명.
아, 너 손 떨리는데 어떻게 입력하지? 잠깐만. 진정해, 도훈아, 진정해. 지금 손땀 대박이거든요? 이거 이 수분감 안 느껴지겠지, 여기? 아, 진짜 대박이야. 너무, 너무.
아! 아, 화면 또 꺼질 뻔했어. 316. 아!
187! 할 수 있어, 도훈아. 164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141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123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! 97! 아! 이게 대회보다 더 떨려! 미친 거 아니야? 73. 아, 56. 아, 44. 미친 거 아니야? 품절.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개 기다렸는데 품절. 아, 거짓말하지 마, 진짜로?
아니,
제가 이거 하려고 이 롯데온 어플도 깔고 배송지 설정하고 회원가입도 하고 다 해놨는데, 아니, 저 같은 사람은 하셔야죠.
천국의 계단 30분에 150층 타는 내가 아니면 누가 하는데.
오늘 원래 딱 티켓팅 성공하고 오늘부터 특훈이다 해가지고 식단도 이렇게 싸우고 진짜 운동복도 이렇게 챙겨 입고 왔는데 티켓팅을 실패했다.
이게 무슨 맛이냐면 아무런 맛이 안 나. 양배추가 좀 달잖아요. 그 양배추 단맛만 근본 없는 맛이에요.
특히 이 두부 먹을 때 좀 화나. 두부는 진짜 아무 맛이 안 나거든요. <laughs>
나 이거 만들고 그 홍보
홍보는 아니고
<laughs> 생각이 안 나. 아, 홍보물. 아, 진짜 근데 살 너무 많이 쪄. 홍보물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답례품 나갈 때 가게 홍보할 수 있는 그 책자? 그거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제일 급한데 지금 회피하는 중. 해야지. 아, 오늘 머리 진짜 마음에 안 들어.
아무튼 빨리 이거 주문하고 홍보물도 만들어 볼게요. 파이팅!
응. 했음. 제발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. 제가 오늘 간헐적 단식 2일차거든요? 와. 아, 계란이 썩었어요. 아, 계란 껍질 까서 냄새 맡아봤는데 무슨.
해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나 엔간하면 먹을라 했는데 좀 심해가지고 그냥 두 개 가져왔는데 두 개 다 버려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이. 아니 근데 탄단지를 채워야 되거든요 진짜로. 그 두유로 단백질 채웠으니까 탄수화물이 부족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.
아, 좀.
오늘 화요일이에요. 원래 화요일이면 제가 좀 기분 좋아야 되거든요. 왜 안 좋냐면 일단 이번 주 목요일에 딱히 약속이 없어요. 뭐 해야 될지 계획을 짜야 돼요. 계획 짜기도 너무 귀찮고 지금 어디 가야 될지 찾아보고 이런 게 너무 귀찮아. 오늘 수요일 할 일이 많아요. 오늘 퇴근하고 일단 대청소를 해야 돼요, 가게. 잠시만요. 멀티가 안 돼가지고. 아무튼 가게 대청소를 하고 집에 가서 집에 청소기 돌리고 걸레질 싹 한 다음에 빨래 돌리고 이불을 들고 나가서 이불 빨래 해야 돼요. 근데 좀 걱정인 게 이불 빨래 하는 그 세탁소가 좀 멀어요. 그걸 들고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요즘 운동해가지고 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 뽀송뽀송한 이불 너무 덮고 자고 싶어가지고. 근데 저 지금 간헐적 단식 3일차거든요? 어제 좀 힘들었는데 괜찮았고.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어제 밥을 운동하고 집에서 막 씻고 밥 먹느라 9시에 먹었어. 원래 8시까지 단식인데 9시 먹었어. 약간 오바되긴 해가지고. 오늘은 첫 끼를 그래서 3시에 먹으려고요. 3시에 먹으면 9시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. 3시에 저기 두유를 또 갈아왔거든요. 두유 먹고 이제 몇 시야? 아무튼 지금 58분이라서 2분 뒤 오픈이거든요. 아무튼 3시에 두유를 먹고 집에 가서, 근데 밥 먹을 시간이 없네? 이렇게 해야겠다. 집에 가자마자 밥을 먹기 전에 카레를 돌리고, 아니, 카레를 돌리고래. 빨래를 <laughs> 돌리고. 밥이 카레거든요? 손님이 카레를 주셨거든요? 아무튼 집에 가서 첫 번째 빨래를 돌린다. 두 번째 밥을 준비한다. 밥을 먹는다. 세 번째 밥을 먹는다. 네 번째 청소기를 돌린다. 다섯 번째 빨래가 다 돌아갔겠지, 그 정도면. 그럼 빨래를 넣는다. 여섯 번째 이불을 들고 이불 빨래방을 간다. 바쁘다. 그냥 까먹을 것 같으니까 첫 번째 뭐였지? 근데 이불 빨래 하면서 아이스크림 어떻게 참는데?
간헐적 단식 중이 3일차인데 지금 2시가 돼서 두유를 마셨고 산도 먹으려고. 너무 맛있어. 근데 클린하게 밥 먹었더니 피부 안색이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틴트 발라서 그런가? 입술 바르는 거 진짜 너무 귀찮아해서 립밤만 바르고 근데 입을 하도 뜯어댔더니 입술이 뻘건 거예요. 그래서 그거 가리려고 틴트 발랐어요, 오늘. 아, 입술 뜯는 거 진짜 고치고 싶은데 안 고쳐져. 아, 너무 행복하다.
이 식단을 안 한다는 사실이 날 너무 행복하게 해. 그게 무슨 식단을 해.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내가.
아, 더워. 8시예요. 그래도 뿌듯하다. 집에 가야지. 뭔 눈이 내려, 지금. 3월 30일이에요. 뭔 눈이 와. 날씨가 정신 못 차렸어. 죄송해요. 이거 하나는 이따가 테스트 할 거라서 하나 빼놓고 이따가 테스트하고 제가 또 맛있게 먹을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다음 주가 벚꽃 축제예요. 근데 오늘 눈이 온다고. 아니, 말이 안 되는데? 아니, 날씨 진짜 미쳤나 봐. 엄청 지금 거의 스노우볼인데요, 밖에? 아니, 진짜 대박이야. 다음 주 벚꽃 축제라고요. 벚꽃 피냐고.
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 아니 근데 그냥 게 아니라 뭐야.
아, 그때 서래양 드셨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대박.
그거 아직 있는 거 다른 분 거예요?
아, 아니 이거 다른 거예요.
아, 그동안 좀 바빠가지고 자주는 못 왔는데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최근에.
어.